안녕하세요, 비엠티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비엔비 체인의 restaking 섹터에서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는 이 커널다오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가져와 봤고요. 어, 영상에 앞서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 들어오셔야 영상보다 빠르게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고요. 영상 이후 내용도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airdrop 자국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다뤄드린 것들이 있는데 이 코린이 전용 기본 가이드 탭이 있습니다. 여기서 영상도 한번 보고 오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. 이 커널다오 같은 경우는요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엔비 체인에서 대표적인 restaking 인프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오십 개 이상의 프로토콜, 그 다음에 스물다섯 개 이상의 디브이엠 보호를 어, 하고 있습니다. 어, 알더블유 관련된 계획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 알더블유에이가 앞으로 다가올 stable 이후로 다가올 섹터이기 때문에 많은 프로젝트들이 어, 눈여겨보고 있는데 이 부분도 지켜봐야겠죠. 아무래도 이 알더블유에이, 알더블유에이에 관련돼서 아무래도 어, 흡수되는 또 어, 자금력이 또 다르기 때문에 체급 자체가 달라질 수가 있겠죠. 어, 이 Kernel 자체 토큰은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 바이낸스 랩스에 투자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바이낸스 상장을 해 있고요. 어, 일천만 달러 이상의 브이씨 투자를 확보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어, 토큰을 좀 보시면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 restaking 생태계 내에서 좀 저시총으로 분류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게다가 향후 구 개월 동안 브이씨 연락이 없다는 게 장점으로 손에 꼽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생각보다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투자를 무조건 하라는 내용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각자 디와이오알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어, 그래도 비교적 최근에 구월 일일 날 어, 월드 리버티파이와 파트너십을 한 유일한 restaking 프로토콜로 커널다오가 어, 떴었죠. 그래서 이 월드, 월드 리버티파이의 이제 유에스디 원이라고 하는 stable coin 있죠. 이걸 리스케, restaking 영역에 도입을 했는데 이게 구월 일일 날 출시를 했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알더블유에이 로드맵도 발표할 예정이라고 두 가지가 떴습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그러한 이슈들을 가지고 오면서 블로그에 음, 이런 이유, 이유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을 또 올라와 있었는데 어, 총 세 가지 프로덕트를 통해서 어, 많은 음, 자금을 어, 돌파했습니다. 티브이엘을 돌파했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, Gain과 그리고 Kelp, 그 다음에 Kernel 자체 세 가지 프로덕트로 자금력을 각각 가지고 있고요. 이 각각에서 이제 이더리움에 그리고 어, 볼트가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restaking layer를 가지고 있는 거, 그 다음에 비엔비 체인에서 가지고 있는 거, 세 가지를 어, 종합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어, 블로그 내용에 이제 중요한 내용으로 다루고 있었던 게 이제 거버넌스와 인센티브를 이제 아우르는 이제 Kernel 자체 토큰을 얘기하고 있는데 어, 뭐 바이낸스, 뭐 코인베이스, 그리고 업비트에는 이제 비티씨 pair로 상장되어 있고, 어, 총 tokenomics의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 커뮤니티 reward랑 airdrop에 배정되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건 이제 아무래도 신뢰와 참여를 기반으로 설계된 토큰이라는 것을 좀 강조하는 듯 보였고요. 진짜 중요한 건 그 인프라 위에 어떤 자산과 이제 가치가 흐르느냐인데, 이 커널다오가 다음으로 바라보는 게 어, 알더블유에이라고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내용은 결국에 이백조 이상, 어, 이백조 달러죠. 그 정도 규모의 거대한 시장이 여전히 어, 아직 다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디파이가 현실 경제와 호흡하기 시작한다면, 또는 어, on-chain 인프라가 off-chain 자본을 흡수하기 시작한다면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단순한 성장하는 스토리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경제 시작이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커널다오가 이 부분을 집중해서 보고 있었고요. 홈페이지도 보시면 어, 프로덕트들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클립, 그리고 Gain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커널다오의 restaking, 이렇게 대표적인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각각 부분들을 통해서 어, 우리 이자를 어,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확인해 줄 수가 있고요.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어, 블로그를 통해서 해당 프로젝트들이 어떤 거를 지금 현재 이뤄내고 있는지, 지표는 어느 정도 와 있는지 알 수가 있고요. 뭐 생태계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, 따로 vault를 통해서 이자를 만들다든지 restaking, restaking을 통해서 이자를 마-, 발생시킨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셔서 이 커널 다오에 대한 어, 프로덕트를 어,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짧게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, 더 궁금한 점 있으면 제가 영상 설명란에 남겨 있는 어, 홈페이지들 어, 살펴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.